아침부터 땅콩집의 공기가 차가웠다. 하경을 데리러 온 수혁과 그를 막아선 도하. 아침부터 무슨 일이십니까? 도하의 목소리엔 노골적인 날이 서 있었다. 이건 명백한 경계, 그리고 질투였다. 하경은 그저 두 사람의 시선 한가운데서 숨을 골랐다. 끔찍한 여름이 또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그녀가 가장 피하고 싶었던 방식으로 하경의 선택은 단호했다. 그녀는 도하의 팔을 뿌리쳤다. 그의 눈이 흔들리는 것을 애써 외면했다. 너와 엮이면 언제나 엉망이 돼. 수혁을 따라 나서는 하경의 뒷모습을 보며 도하는 주먹을 쥐었다. 땅콩집에 그어진 경계선이 오늘따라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선을 넘어 그에게 갔으니까. 아이스하키장, 새하얀 얼음 위로 웃음소리가 퍼진다. 승택의 휠체어가 얼음을 지치고 슬이와 하경, 그리고 수혁이 환호성을 질렀다. 하경은 오랜만에 지금의 송하경이 된 기분이었다. 18배 여름이 아닌 온전한 오늘의 자신. 수혁이 건넨 따뜻한 커피에 하경은 비로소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이 안정감이 좋았다. 관중석 한 구석, 도하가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자신이 아닌 다른 남자 옆에서 웃고 있는 하경을, 그녀가 자신을 뿌리치고 선택한 현재를, 심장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것 같았다. 하경의 저 미소는 분명 자신이 되찾고 싶었던 것인데 왜 저 남자가 그녀를 웃게 만드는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야, 백도하. 승택이 땀을 닦으며 도하에게 다가왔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하경과 수혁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승택이 한숨을 쉬었다. 너 지금 질투하냐? 하, 맞네 질투. 아니, 그러게 수혁이 형은 왜 소개해달라 해서 이 사단을 만들어? 도하의 눈빛이 더욱 차갑게 가라앉았다. 그 단어가 가슴을 세게 후려쳤다. 그날 밤 도하는 땅콩집 앞에서 수혁을 기다렸다. 하경을 데려다주는 그를 막아섰다. 변호사님. 변호사님, 머릿속이 도통 이해가 안 가요. 첫 번째, 두 번째 소송 다 맡으신 분이 지금 송하경이랑 이런다는 게. 이건 명백한 도발이었다. 수혁은 그저 옅게 웃었다. 그게 백도하 씨랑 무슨 상관입니까? 그날 이후 하경은 의도적으로 도하를 피했다. 일부러 집에 늦게 들어오고 마주쳐도 눈길을 주지 않았다. 그를 없는 사람 취급했다. 땅콩집의 규칙은 여전히 유효했지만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전쟁터처럼 살얼음판이었다.
하경은 수혁과 통화하며 웃고 있었고 도하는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자신을 죽였다. 밤 12시가 넘도록 집은 비어 있었다. 도하는 결국 참지 못하고 휴대폰을 들었다. 송하경 이름 세 글자를 눌렀다. 지우기만 수십 번. 그는 거실을 서성였다. 불안감과 초조함이 온몸을 휘감았다. 송하경 어디야? 송하경. 그녀가 자신을 없는 사람 취급하는 만큼 자신에게 그녀의 존재는 점점 더 커져만 갔다. 이건 불공평한 게임이었다. 애뇨, 나 일부러 피하지. 새벽에 들어온 하경을 도하가 붙잡았다. 하경은 지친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무슨 소리야. 일부러 늦게 들어오고 없는 사람 취급하고. 하경은 그의 손을 힘없이 떼어냈다. 타이밍이 잘 맞아 그냥. 너랑 나랑 달리. 수혁 씨랑 나는 타이밍이 좋다고. 그 말은 너와 나는 타이밍이 최악이라는 뜻이었다. 도하는 무너졌다. 수혁의 존재보다 자신을 향한 하경의 그 냉정한 한마디가 더 아팠다. 타이밍이 다르다고. 지난 2년의 기다림이, 이 여름의 모든 노력이 그저 엇갈린 타이밍이라는 단어 하나로 부정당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하경의 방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정말 이대로 그녀를 놓쳐야 하는 걸까? 그들의 여름은 이대로 끝인 걸까? 다음 날 저녁 퇴근하는 하경 앞에 수혁의 차가 멈춰 섰다. 송하경 씨, 오늘 시간 괜찮으세요? 저녁 식사 데이트. 하경이 웃으며 조수석 문을 열려던 순간 낮고 잠긴 목소리가 그녀를 붙잡았다. 가지마. 도하였다. 언제부터 서 있었는지 그는 수혁과 하경을 막아선 채 서 있었다. 그의 눈은 오직 하경에게만 향해 있었다. 수혁이 차에서 내렸다. 세 사람 사이의 공기가 팽팽하게 당겨졌다. 하경은 이 상황이 지긋지긋했다. 백도하, 비켜. 왜 맨날 너 때문에 내 일상이 엉망이 돼야 하는데. 엉망. 도하가 허탈하게 웃었다. 네가 나 없는 사람 취급하는 건 괜찮고? 너 나한테 그랬잖아. 여름만큼은 나 1번 해준다고 했잖아. 그건 잊고 싶던 과거의 약속이었다. 하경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그 약속은 도영이 있기 전, 아니 도영이 때문에 묻어버린 기억이었다. 그건 옛날 얘기라고? 도하가 한 걸음 다가왔다. 하경은 뒷걸음질 쳤다. 그의 눈빛이 너무 뜨거워서 마치 불에 대는 것 같았다. 아니. 도하의 목소리가 절박하게 떨려왔다. 난 아니야. 도하는 수혁을 돌아보지도 않았다. 그의 세상엔 오직 하경만이 존재하는 듯했다. 그는 하경의 어깨를 붙잡았다. 도망치려는 그녀를 자신의 눈 속에 가뒀다. 네가 좋아.
네가 좋아, 송하경. 하경의 숨이 멎었다. 시간이 멈췄다. 수혁의 존재도 시끄러운 차 소리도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도하의 목소리만이 고막을 울렸다. 예, 한 번도. 도하의 눈에 물기가 차올랐다. 지난 2년의 후회와 10년의 그리움과 이 여름의 절박함이 모두 담겨 있었다. 한 번도 안 좋아해 본 적이 없어. 터져버린 고백. 하경은 그 고백의 무게에 짓눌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가 아직도 자신을 좋아하고 있었다니. 아니, 한 번도 놓은 적이 없었다니. 정적이 흘렀다. 수혁도 하경도 그리고 도하 자신도 그의 고백에 놀란 듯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 깨달은 사람처럼 허탈하게 웃었다. 그리고 결심한 듯 하경의 손목을 잡아챘다. 수혁이 하경의 이름을 부르려던 순간보다 빨랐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일어났다. 도하는 하경을 자신의 차로 이끌었다. 하경은 멍하니 그에게 끌려갔다. 뿌리칠 힘도 이유도 찾지 못했다. 네가 좋아. 그의 고백이 귓가에 맴돌며 다리에 힘을 풀리게 만들었다. 도하는 조수석 문을 열고 하경을 태웠다. 그의 행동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다. 운전석에 올라탄 도하가 시동을 걸었다. 하경이 그제야 정신을 차렸다. 백도하, 너 뭐 하는? 내려. 싫어. 뭐? 싫다고. 도하는 핸들을 잡은 채 하경을 바라보며 선언했다. 우리 오늘 집에 안 들어갈 거야. 그의 눈은 이 여름의 폭풍 그 자체였다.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남자의 눈이었다. 미쳤어? 내려, 당장. 하경이 소리쳤지만 도하는 그녀의 손을 잡아챘다. 그의 손은 불덩이처럼 뜨거웠다. 이 손 놔. 그는 하경의 손을 놓지 않았다. 오히려 더 꽉 잡았다. 동거 계약서, 땅콩집의 경계선, 수혁과의 관계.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손길이었다. 제발 딱 하루만이라도 도망치게 해줘, 하경아. 차가 출발했다. 수혁이 멍하니 서 있는 파천시청을 뒤로하고 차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하경은 잡힌 손을 빼내지 못했다. 도하의 고백과 그의 돌발적인 행동에 완전히 혼란스러웠다. 그들의 여름은 언제나 돌발이었고 언제나 엉망이었다. 하지만 도하의 옆 얼굴에서 하경은 보았다. 자신만큼이나 이 여름에 모든 것을 건 한 남자의 절박한 진심을. 이 밤의 끝은 어디일까?